안녕하세요, 꽃서리냥입니다. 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영상 올리죠. 지금 알다시피 그거잖아요. 그 뭐지? 중간고사 기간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지금 그걸 하느라 지금 못 올렸거든요. 그리고 참고로 여기는 저희 집이 아니에요. 그 사촌 집에 와가지고 제가 간신히 올릴 수 있어 됐어요. 저희 동생도 미니어처를 만들어서 이렇게 거치대랑 그건 다 제 건데 커팅판이랑 뭐 이런 거 저런 거는 다 동생 거예요. 이건 이거 강신해 보려고 하는 건데 이 액괴가 신액괴, 몰캉액괴예요. 출처는 제 출처고요. 근데 이게 지금 그거랑 비슷해요. 그 카스에 아실라나 모르겠는데 카스에 점토의 놀자님이 계시거든요. 그분 거랑 진짜 색깔도 지금 똑같고 그 막 흘러내리는 것도 그렇고 한데 진짜 저는 이게 점토가 안 들어갔어요. 그분은 컬러 점토라는 게 들어갔잖아요. 근데 저는 아무 점토도 안 들어갔어요. 솔직히 말하면 저는 그냥 딱 세 가지만 있으면 돼요. 섞을 거 섞을 똥 빼고. 세 가지 맞나? 아무튼 세 가지인가 필요해요. 일단 얘가 진짜 좋아요. 액괴가 손에도 안 묻고 흘러내리고 근데 흘러내리는 게 살짝 느려서 근데 이렇게 밑에다 놔두면 잘 흘러내려요. 얘 풍선도 돼요. 이렇게 풍선이 부러졌어요. 풍선이 부러졌는데도 지금 흘러내리고 있는 건가? 그러고 있죠. 생명력도 강하고 이렇게 뚝뚝 치면 죽긴 한데 그래서 살짝살짝 치면 별로 안 죽어요. 얘도 지금 엄청 세게 치고 있는데 생명력이 완전 강한 풍선이에요. 이렇게 좋은 몰캉액괴 강신이었습니다. 강신 많이 주세요.